습식 작업용 미장사 도착.
아, 와 있어요? 지게차가.
아침부터 자재 챙기느라 바쁜 하트맨. 모래 3루베 시멘트 24포. 화성 전원주택 세라믹 타일 작업. 이번 현장은 페데스탈 공법과 습식 공법 두 가지 공법으로 시공될 예정입니다. 세라믹 타일 4팔레트가 왔네요. 박스 안에 들은 건 페데스탈. 멋스럽게 마감된 나무 계단을 올라 2층 페데스탈 시공 예정 테라스 go go. 바닥 마루 마감도 끝난 상태. 조심조심 사뿐사뿐. 시스템 창호를 통해 현장으로 이동. 오늘 시공할 면적은 44제곱미터, 13평 정도의 크기입니다. 현장과 소통 오류로 타일을 직접 올려야 함. 바닥 보양해주고 스타트. 나르고 또 나르고 땀이 비오듯 쏟아져도 나른다잉. 한 박스 한 박스 나르다 보니 어느새 65박스 나르기 성공. 연장 챙겨 작업 스타트. 줄자로 시공할 부분들의 사이즈를 재는 중. 건물 모양이나 벽 간격, 또 벽의 직각 여부에 따라 라인 잡는 기준이 달라져요. 오랫동안 정들었던 줄자 사망. 줄자 버림. 뿅. 햇빛이 너무 밝아 레벨기 안 보임. 실디어서 벽 직각 체크하려고 타일 치우는 중. 그 시각 내부에서는 벽 쪽에 시공할 페데스탈 날개 제거 중. 새로 쓰기 시작한 자동 레벨링 페데스탈로 하부가 땡그라요. 벽에 바짝 못 붙일 땐 날개를 제거하는데 손쉽게 가위로 제거 가능한 제품. 자동 레벨링이 좋은 점은 시공 시 타일을 들어 패드를 고일 필요가 없으며 시공 뒤 시간이 흘러 들썩거림이 생겼을 때 타일을 들지 않고 시공된 상태로 조절 가능한 게 좋다. 또 외부와 내부 두 가지 방법으로 높이 조절이 가능하여 기존 제품보다 시공간은 높이가 두 배로 넓어 한 두 가지 타입으로 해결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수평을 봐가며 타일 높이를 맞추는 중. 수평을 맞춘 페데스탈 위에 타일을 올리고 타일 위에 수평을 보고 한 번 더 맞춘다. 수평을 맞춘 뒤 단차가 있다면 타일을 통통 때려주면 단차가 없어짐. 또 기존 몸통을 돌리는 제품은 타일을 얹은 후에는 뻑뻑해서 잘 안 돌아갔는데 요놈은 헤드를 돌리는 거라 편하다잉. 거 카메라 가리는 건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오늘 또 땡볕 아래 열심히 일하는 하트맨 30배속 가즈아. 구경하러 오신 관계자분들 열심히 대답하는 하트맨. 깜짝이야. 못생긴 얼굴 치워라. 완료 영상 보여주러 고고. 깔끔하니 이쁘네요. 쇄기는 실리콘 두 방씩 져주고 뺄 예정. 오늘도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